자, 용기 내느라 고생했어요. 오늘 밤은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말고 푹 자요.
네, 사장님. 아, 동진 씨도요.
학습 능력은 좋네. 어? 가르쳐주니까 그대로 잘 따라하고.
치.
들어가요.
네, 그럼 안녕히 가세요.
아, 저 나현실 씨.
네?
아, 그냥 이렇게 헤어지기 섭섭한데. 우리 저 뽀뽀라도 한번 하고 헤어질까요?
아, 누가 들으면 어떡하려고. 아, 별꼴이야 정말. 먼저 갈게요.
아니, 조심해요. 넘어져요. 뒷모습도 멋있죠? 아, 안 보이나? 아이씨, 에라이.
너는 내 맘 모르지 아주.
아, 쑥스러워. 아, 진짜 쑥스럽다. 어? 그래, 그래도 남자가 어? 자신 있게 리드해야지. 아, 미치겠다.